본격적인 서해안 시대 개막과 함께 새롭게 각광받고 있는 천혜의 관광지 태안. 근흥면 도항리에 위치한 육십여 가구의 아담한 항구마을. 채석포의 아침이 밝아온다. 드라이브 코스로도 안성맞춤인 한적하고 멋들어진 길을 따라가다 보면 드넓게 펼쳐진 수평선과 함께 작고 아담한 포구가 나온다. 채석포다. 아담에서 포근한 이곳 채석포. 채석포는 옛날에 이곳에서 돌을 캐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그런데 사람이 들어와 살면서부터 작은 포구로 변해 이제는 어촌마을이 돼버린 곳이다. 이곳엔 꽃게와 대하, 붕장어, 우럭 같은 신선한 횟감이 연중 즐비한데 청정바다에서 직접 잡아올린 싱싱한 수산물들로 자연산 고급 어종을 골고루 맛볼 수 있어 채석포를 찾는 이들이 해마다 늘고 있다. 그 중에서도 채석포에서 나는 꽃게와 대하는 태안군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특산물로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 있다. 서해안의 어촌 풍경을 즐기며 싱싱한 자연산 해산물을 한 점 맛보는 식도락에 채석포의 여행은 더욱 즐거워진다. 이곳의 마을정보센터는 이천사 년 팔월 십이일에 개관했다. 주민들의 정보교육을 통해 실생활에 직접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여러 축제 때마다 사무실과 주민정보센터로 활용될 것이다.
채석포에서는 해마다 가정의 달 오월에 마을 어르신들을 위한 잔치를 진행하고 있다. 특히 어버이날에 부모님의 고마움에 감사드리는 행사를 마련해 마을 주민 화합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붕장어잡이의 성수기인 칠월경엔 채석포 내에서 자체적인 축제를 열어 청정해역에서 갓 잡아 올린 붕장어 요리와 함께 소비자와의 직거래를 시도하고 있다. 붕장어는 유월에서 팔월에 가장 제맛을 낸다. 일명 아나고로도 불리는 태안반도의 가장 인기 있는 음식 중 하나다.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지는 붕장어구이. 여성에게는 뛰어난 미용식으로 알려져 있고 남성에게는 스태미너식으로 정평이 나 있다.
붕장어는 유월 달에서 팔월 말까지가 제일 맛있어요. 한 삼 일 정도만 드시면 화장이 정말 잘 먹어요. 근데 채석포에서 나오는 붕장어는 그 불판에 잘 붙지 않아서 참 좋아요. 그리고 그 먼 바다에 있는 나오는 그 아나고보다 채석포에서 나오는 붕장어가 참 맛있고 쫄깃쫄깃해요. 한번 <laughs> 오셔서 드셔보세요.
마치 활처럼 휜 백사장이 장관을 이루고 있는 연포는 난류의 영향으로 수온이 높아 개장 기간이 전국에서 가장 긴 것으로도 유명하다.
모래사장의 경사가 대체로 완만해서 서해안 해수욕장 중에 유일하게 남쪽을 향하고 있는 점이 특이하다. 연포는 다른 곳에 비해 아름다운 해변을 가지고 있어 영화와 드라마의 촬영지로 각광받고 있다. 원안 해수욕장은 오목한 원반형의 형태를 갖춘 해수욕장이다. 썰물 때에는 소라와 고동, 낙지까지 잡을 수 있어 피서지의 재미를 더해준다. 규모가 작고 아담해서 가족 단위 피서지로는 안성맞춤이다.
안녕하십니까. 채석포 전계장 박만수입니다. 저희 채석포는 태안에서 서쪽으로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조그마하고 아담한 마을로 육십육 가구의 어서 어민이 대부분이 어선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꽃게를 비롯한 대하, 광어, 우럭, 놀래미, 붕장어 등 다양한 어종이 있으며 그 중에서도 꽃게와 대하를 주종으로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는 연포와 원안 해수욕장으로 충분한 휴식 공간이 있으며 또한 저희 포구를 찾는 모든 분들에게 맛있는 음식과 볼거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찾아와 주십시오.